어제 봉화의 한 국유림에서 발생한 산사태는 임도관리 부실 때문이라며 주민들이 항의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장마로 지반이 약해지면서 일부 산과 비탈면은 산사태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우면산 산사태 이후 위험한 곳을 산사태 취약지역이라고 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번 장맛비로 일어난 산사태는 취약지역이 아닌 곳이 많았습니다. 지난 봄 농작물 냉해에 대한 정부의 피해 복구비 지원 결과 봉화군에 지급된 지원금이 다른 지역에 비해 크게 적었습니다. 농민들은 피해 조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권 뉴스입니다. 산이 물을 잔뜩 머금은 탓에 장마 끝자락에 크고 작은 산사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 봉화의 한 국유림에서 임도가 무너져 내리면서 산사태가 났는데 주민들은 임도를 무분별하게 만든 게 원인이라고 지목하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고추밭이 초토화됐습니다. 애써 가꾼 고추가 쓸려가거나 물에 잠겼고 밭 한가운데로는 물길이 나면서 계곡을 이뤘습니다. 어제 새벽 봉화 제산면 갈산리의 국유림에 일 헥타르 규모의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산 중턱의 농경지를 그대로 덮친 겁니다. 떠밀려 내려온 큼지막한 돌덩이들과 뿌리채 뽑힌 나무 수십 그루가 당시 산사태의 위력을 실감케 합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뭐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텅 머리가 텅 비고 멍한 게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 정말 뭐 이게 현실인가 믿겨지지를 않았죠.
산사태는 어디서부터 왜 시작된 걸까? 물길을 따라 백여 미터쯤 올라가 보니 무너진 임산도로가 나옵니다. 임도 아래로 흙더미가 떨어져 나간 절벽이 훤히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임산도로의 사면이 그대로 무너져 내리면서 토사가 수십 미터 아래로 덮친 건데 언제든 다시 무너져 내릴 수 있을 만큼 상태는 심각합니다. 이 차 피해 발생 우려가 높은 상황이지만 안전 펜스나 천막 없이 방치돼 있습니다. 주민들은 산림청의 무분별한 임도 설치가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산림청이 자연 물길을 살린 배수로 설치나 기초 공사 없이 산을 깎아 임도를 지으면서 사태를 키웠다는 겁니다. 이곳은 산사태 취약 지역은 아니지만 일주일 전 산림청이 현장 점검을 다녀간 곳인데 점검 당시에도 산사태 위험이 감지됐지만 조치가 없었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또 요 산림청 뭐 일하시는 분들이 그러는데 요 뭐 원래 사전에 이렇게 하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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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개제 그 금이 났었다. 예, 오늘 또 이제 말씀하시네요. 사전에 조치를 해야죠. 알고도 조치를 안 하니까.
남부산림청 영주 국유림 관리소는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거기 그런 징후가 없었, 없었답니다. 임도 하단이 아니고 위쪽에서 조금 토사가 내려온 거 있었는데 당시 그 위에 비가 계속 왔거든요. 계속 왔기 때문에 이제 어, 모든 땅이 흙을 많이 먹고 있었어요. 다 대기는 시키고 있었어요.
이번 집중호우로 영남권에 발생한 국유림 산사태 육 헥타르 가운데 오 점 구 헥타르가 오백삼십구 점 팔 밀리미터의 비가 내린 봉화에 집중됐습니다. 보다 실효성 있는 사전 점검과 예방 조치가 요구되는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
산사태 위험이 높은 지역은 산사태 취약 지역이라고 해서 산림청과 지자체가 별도로 관리하고 있죠.
네, 그런데 정작 산사태는 산사태 취약 지역이 아닌 곳에서 대부분 일어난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정동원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올해 경북의 산사태는 규모가 크진 않지만 백네 건이 발생한 가운데 전국적으로는 천 건을 넘겼습니다. 이 가운데 유월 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의 산사태 백육십팔 건을 산림청이 살펴봤더니 산사태 취약 지역은 열두 곳뿐이고 나머지 백오십육 건, 구십삼 퍼센트가 미지정 지역이었습니다. 산사태 취약 지역은 경북 사천여 곳을 포함해 전국적으로 이만 육천여 곳, 지자체, 지방산림청 등 현장에서 건의하는 곳, 산사태 위험지도상 일 등급 지역 중 인가가 분포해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곳, 주민 민원이 있는 곳을 우선 대상으로 산림청이 지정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정하는데 유독 산사태 취약지역을 피해 산사태가 나는 현상 때문에 취약지역 지정이 형식적이어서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도로를 내거나 물길을 바꾸는 등 산의 인위적 행위를 한 곳이 산사태에 더 취약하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산림청은 올해는 비가 장기간에 걸쳐 많이 와서 일반 지역의 산사태가 많았던 반면 산사태 취약 지역은 사방 사업을 실시하는 등 잘 관리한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관리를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취약 지역에서 산사태가 발생이 덜 하고 있는 거고요.
음...
근데 나머지 그 취약 지역이 아닌 지역에는 상대적으로 덜 관리가 되고 있다 보니까.
그러나 현장에서는 다른 얘기도 나옵니다. 일 년에 두 번 취약지역 현장 점검을 하지만 그 뒤 조치는 대부분 없다는 겁니다. 산림청은 일반 지역에 산사태가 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 산사태 취약지역을 확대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안동 봉정사 만세루 누수를 비롯해 경북 지역 세계유산과 문화재도 일부 피해를 입었습니다. 문화재청에 따르면 안동 봉정사 만세루에서 누수와 석축 배부름 현상이 일어났고 병산서원 동제 지붕 기와도 일부 탈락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하회마을에서 흙담장 일부가 무너지거나 도산서원의 관리사 지붕이 부분 파손되는 등 세계유산과 사적지, 국가 민속문화재 등 경북에서 아홉 건, 전국에서 마흔일곱 건의 문화재가 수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작물이 재해를 입으면 해당 지자체가 각각 조사를 해서 전국적으로 취합하게 되죠. 지난 봄에 발생한 냉해도 이런 방식의 조사가 있었는데요. 최근 정부 지원 내역이 나왔는데 봉화 지역 지원금이 터무니없이 작아 논란입니다.
바로 옆 지자체와 비교해도 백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농민들이 조사가 엉터리였다고 항변하자 봉화군은 너무 원칙대로 조사해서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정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봄 갑자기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면서 개화기를 맞은 사과꽃들이 얼어버려 까맣게 변했습니다. 사과 주산지인 경북에서 특히 피해가 컸습니다. 냉해 피해가 있었던 사과밭을 다시 찾았습니다.
길이가 자라줘야 되는데 짧아져서 이십 일 있으면 거의 다 떨어진다고 봅니다. 음. 저는 속에 씨가 얼었기 때문에 잠시는 돼도 나중에는 결국은 떨어진다 이 말이죠. 냉해 된다 그러면 상품도 안 되고 떨어져요.
아, 상품도
이거는.
적지 않은 냉해 피해를 봤지만 지자체의 조사에선 피해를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봉화군 무량면에서만 당시 이백칠십 농가가 냉해 피해를 신고했지만 정부의 복구비를 지원받은 농가는 단 한 농가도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농협 손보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최고 칠십오 퍼센트까지 냉해로 인한 피해를 통보를 받았는데 어떻게 어, 면에서 조사한 거는 피해가 없다고 해서.
올봄 냉해 피해에 따른 정부의 복구비 지원 내역입니다. 봉화군과 붙어있는 영주시는 피해 면적 이천사백 헥타에 육십이억 원을 지원받았고 청송군은 삼천이백 헥타에 무려 칠십오억 원. 하지만 봉화군은 단 이십사 헥타, 지원금은 육천만 원. 다른 지역의 백분의 일도 안 됩니다. 봉화군 농민회는 피해 조사를 엉터리로 했고 농식품부에도 축소 보고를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찾아서라도 보상을 해주고 지급을 해줘야 되는데 되려 그거를 있는 것조차도 안 보려고 하는, 참 가슴이 속이 타들어가죠.
하지만 봉화군은 고의로 누락할 이유가 없다며 오히려 다른 지자체에 비해 지나치게 철저히 조사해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해명합니다.
안동이나 청송은 우리보다 꽃이 빨리 피어요. 일 주나 이 주 정도. 근데 우리는 요거는 뭐냐, 꽃 뿌리가 요래 맺힌 상태이기 때문에 꽃을 갈라봐도 피해를 받은지 안 받은지 몰라요. 어, 연락을.
원칙대로 해서 이렇게 힘들다고요.
그러면서도 피해 신고를 다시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정부 차원의 재조사나 추가 지원은 불가능해 봉화군이 자체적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는데 넉 달이나 지난 피해를 어떻게 조사하고 보상할지도 논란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
응급 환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던 병원 의료진이 야생 진드기에 물렸을 때 나타나는 에스에프티에스에 집단 감염됐습니다.
시술 과정에서 튄 분비물을 통해 사람 간 전파가 일어난 걸로 보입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경북대병원 의료진 다섯 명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에스에프티에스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지난주부터 응급실 근무자 다수가 근육통과 발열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검사 결과 에스에프티에스 감염이 확인된 겁니다. 이들은 지난달 이십팔 일 팔십 대 응급 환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하는 과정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흉부 압박을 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피가 튀고 비말이 이렇게 에어로졸도 만들어지고 거기에 많은 의료진들이 그분의 심폐소생술이 긴 것으로 인해서 교체도 하면서 노출되어서
이 환자는 네 시간가량의 심폐소생술 끝에 숨졌습니다. 현장에 있던 의료진 가운데 의심 증상이 있는 사람은 열세 명. 이 중 감염이 확인된 다섯 명은 격리돼 치료를 받고 있고 증상이 호전되고 있다고 병원은 밝혔습니다. 음성 판정을 받은 네 명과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세 명 등 나머지 의료진 여덟 명도 격리 입원한 상태입니다.
어, 다행히 이 병은 무증상 감염은 거의 잘 없어요. 유증상자에서 거의 대부분 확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스에프티에스는 통상 야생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지만 감염 환자의 혈액이나 타액을 통해서도 전파가 이루어집니다. 감염되면 이 주 안에 고열과 구토, 설사, 혈소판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할 경우 다발성 장기부전 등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 치사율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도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심폐소생술을 하던 의료진 네 명이 에스에프티에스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환자가 이틀째 나오지 않으면서 오늘 영 시 기준 경북의 누적 확진 환자는 천삼백육십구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이 학기 등교 방침을 시도교육청이 지역 상황에 맞게 자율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면서 경북에서도 이 학기에는 매일 등교하는 학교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북교육청은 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초등학교 백십팔 개, 중학교 예순다섯 개, 고등학교 네 개 등 과밀 과대 학교와 초등학교 저학년에서는 격일 또는 격주 등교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항의료원에서 열린 지역 보건의료인력 확충을 위한 공동간담회에서 이철우 지사가 간담회에 참석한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안동과 포항 의대 신설을 건의했습니다. 이 지사는 인구 천 명당 의사 수가 경북은 일 점 사 명으로 전국 십육 위로 의료 인력이 절대 부족하고 상급 종합병원이 없다며 공공의료 활성화, 메디컬 산업 육성을 위해 의대 신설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안동의 감염내과 등 공공의대, 포항에는 연구중심 의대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농협이 집중호우와 계속된 장맛비로 농업 피해가 커짐에 따라 농업재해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피해 조사와 지원 대책에 나섰습니다. 농협은 우선 피해 상황을 집계하고 복구를 위한 영농 인력과 자재, 자금 등을 지원합니다. 또 오는 십사일까지 살균제와 영양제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공급합니다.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경상북도가 코로나 사태로 내년도 재원 사천팔백억 원이 줄어들어 재정 부담이 가중될 것으로 보고 경비를 줄이고 사업도 구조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도지사를 비롯한 모든 공무원이 사무 운영 경비와 복지 경비 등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줄이기로 했고 자체 사업과 보조 사업 등은 우선순위 등을 따져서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는 한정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운영해 포스트 코로나십구 대응, 경북형 뉴딜, 민생 안정 등에 집중적으로 투자할 계획입니다. 영주시의 폐산업시설 활용 지역 항공산업 플랫폼 구축 운영 사업이 국토교통부 지원 공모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영주시는 경북전문대학교 내 경북 항공정비 청년 인력센터 조성 등 지역 항공산업 플랫폼 구축 운영에 국비 이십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영주시의 지역 항공산업 플랫폼 구축은 경북 항공정비 인력센터를 활용해 계층별 항공교육과 체험, 프로그램 개발 등 항공 관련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당초 오는 십사일 금요일부터 열릴 예정이었던 봉화의 내성 불금 야시장이 다음 달 사일로 연기됐습니다. 봉화군은 당초 이번 야시장을 이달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총 열한 차례에 걸쳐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개최할 예정이었지만 집중된 장맛비로 인한 피해 복구에 우선 나서기 위해 잠정 연기했습니다. 봉화군은 구월 야시장에는 방역과 안전인식 체온 측정 카메라 설치 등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개최할 예정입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경북 북부 지역에는 오늘 밤까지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의성에 폭염 경보가 내려진 것을 비롯해서 경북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 안팎까지 올라 후덥지근했고 내일도 삼십에서 삼십이 도 분포로 무덥겠습니다.